노년의 품격 가꾸기 51224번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이맘때쯤이면 교회마다 성탄절 준비로 분주해지고 신문지면에도 크리스마스를 소재로 한 칼럼들이 하나둘 등장합니다. 이 시기의 설교나 글들 가운데 아래 글은 어느 신학대학 교수가 쓴 글로 빈방 있습니까? 라는 제목 아래 말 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의 탄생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릴 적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문구점의 카드들이 눈길을 끌곤 했다. 반짝이는 트리가 가득한 카드들 사이에서 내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그림은 서로 전혀 다른 모습의 두 마구간이었다. 하나는 유럽풍의 아늑한 헛간처럼 보였다. 지붕에는 밀짚이 얹혀있고 구유에서는 따뜻한 빛이 퍼져나오는 그런 마구간이었다. 다른 하나는 한없이 열악한 곳이었다. 얼어붙은 대지 위에 텅 빈 구유, 나귀와 소와 양이 고개를 떨군 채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있는 모습이었다. 어린 나에게도 궁금증이 생겼다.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은 과연 이 두 곳 중 어디였을까? 중략. 톨스토이의 작품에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있다. 얼어붙은 길가에서 한 구두 수선공이 천사를 발견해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다. 그 작은 방이 아니었다면 천사는 자신의 사명을 완수할 수 없었을 것이다. 예수님에게는 구유가, 천사에게는 구두 수선공의 방이 필요했다. 우리 역시 삶의 구석구석에 이런 작은 빈방을 하나쯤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 한국 교회는 지금 차가운 황량한 마구간과 작지만 따뜻한 마구간 사이 과연 어디쯤 와 있을까? 어쩌면 인생이란 예수님이 머물 수 있는 작은 빈방 하나면 충분하고도 남는 것이 아닐까? 송용원 장로회 신학대학교 조직신학 교수. 이 글에서 문방구점 카드 그림을 예로 들어 퀴즈를 던지듯 묻는 아기 예수 탄생의 말 구유는 어떤 곳이었는가라는 질문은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신학적 논쟁거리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처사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누가복음 2장 7절. 1. 마리아는 왜 빈방을 찾아 헤맸는가? 누가복음은 단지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고만 기록합니다. 여기서 여관으로 번역된 헬라어 카탈리마 KATALYMA는 오늘날의 상업적 숙박업소라기보다 친척 집의 손님방이나 여행자를 위한 공동 숙소를 가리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호적령, 곧 인구조사로 인해 그가 살던 나사렛을 떠나 요셉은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고 만삭의 마리아도 그와 함께 길을 나섰습니다. 베들레헴에는 호적 등록을 위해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었고 그 결과 요셉과 마리아가 머물 공간이 이미 가득 찼던 것입니다. 이는 냉대나 박대라기보다는 당시의 과밀과 구조적 상황에서 비롯된 문제에 가깝습니다. 결국 구유란 어떤 장소인가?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구유입니다. 헬라어로 파트네라 하는데 이는 가축의 먹이를 담는 사료통 자체를 뜻합니다. 문제는 이 구유가 어디에 놓여 있었느냐입니다. 후대의 논쟁은 바로 이 지점, 구유가 놓인 장소에 대한 해석에서 비롯됩니다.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제1설 황량하고 냄새나는 구유 전통적 해석. 많은 이들은 여관에 방이 없어 마구간이나 동굴 같은 황량한 가축 우리에서 아기가 태어났다고 해석합니다. 이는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고 비천한 자리에 오셨다는 겸손과 자기 비하의 상징으로 읽힙니다. 이 관점에서 구유는 냄새나고 열악한 공간에 놓인 것으로 이해됩니다. 서구 중세 미술의 영향으로 비바람 부는 허름한 마구간의 이미지가 익숙하지만 누가복음은 외양간이라는 표현을 직접 쓰지는 않습니다. 제2설 사람 사는 집 안쪽 따뜻한 공간인가? 대안적 해석. 일부 학자들은 당시 유대인의 가옥 구조를 근거로 다른 해석을 제시합니다. 집안에 가축을 들이는 공간이 있거나 손님방 아래층에 가축을 두는 구조가 일반적이었으며 그 경계 지점에 구유가 놓여 있었을 가능성입니다. 이 해석에서는 여관 KATALYMA를 상업적 숙소가 아니라 일반 가정의 손님방으로 보고 손님방이 가득 차 가족과 가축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에 머물렀다고 봅니다. 이 경우 구유는 완전한 외부의 황량한 공간이 아니라 사람의 숨결이 있고 추위와 바람을 막아주는 비록 소박하지만 보호받는 장소가 됩니다. 3. 누가복음은 어느 쪽 입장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누가복음은 비참함보다 역설에 방점을 둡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소박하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루어졌지만 그 의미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시작된 구원에 있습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표징으로 제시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일 그 구유가 끔찍하고 혐오스러운 장소였다면 그것은 기쁜 소식의 표징이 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구유는 왕궁이 아닌 평범한 자리, 특권층이 아닌 목자들이 다가갈 수 있는 자리, 높음이 아닌 낮음 속에 숨은 영광을 상징합니다. 4. 누가가 말하고 싶은 핵심. 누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세상에 오신 구원자는 가장 위험한 장소가 아니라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자리에서 태어나셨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의 구유는 비극의 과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일상 깊숙이 들어오셨다는 조용한 선언에 가깝습니다. 5. 벗님도 빈방 하나쯤은 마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글이 묻는 빈방은 물리적 공간이 아닙니다.
비워둔 시간, 계산하지 않는 마음의 여백, 성과와 효율을 내려놓은 내면의 공간, 약자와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의 자리입니다. 왜 빈방이어야 할까요? 이미 가득 찬 방에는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굳어 있으면 진리가 머물지 못하고 욕망이 가득 차 있으면 타인의 고통이 들어설 자리가 없으며 종교적 확신으로 꽉 찬 마음에서는 하나님마저 초대의 대상이 아니라 소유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글은 마지막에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인생에는 예수님이 머물 수 있는 조용한 빈방 하나가 남아 있습니까? 6. 오늘날 한국교회에 대한 절제된 비판. 신학 교수는 한국교회에도 질문을 잊지 않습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차가운 황량한 마구간과 작지만 따뜻한 마구간 사이 과연 어디쯤 와 있을까? 이 문장은 오늘날 한국교회에 대한 절제된 비판입니다. 황량한 구유란 무엇인가? 형식은 있으나 숨결이 없는 신앙. 규모와 제도는 크지만 환대가 사라진 교회. 옳음은 외치지만 사람을 품지 못하는 공간. 즉 차갑고 기능적인 종교입니다. 작지만 따스한 구유란 무엇인가? 크지는 않아도 사람 냄새가 나는 공동체. 논리보다 연약함을 먼저 안아주는 신앙. 세상을 향해 낮아진 자리. 즉 하나님이 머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 사이 어디쯤에 있다는 말의 뉘앙스. 이 글은 한국교회를 전면 부정하지도 미화하지도 않습니다. 완전히 황량하지는 않지만 아직 충분히 따뜻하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태. 즉 방은 있는데 비워져 있지 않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말씀이 들어갈 공간은 있으나 이미 교리, 이해관계, 체면 숫자, 성공 담론으로 가득 차 있는 방이라는 조심스러운 진단입니다. 한국교회 스스로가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 제1호입니다. 맺는 말 오늘 우리에게 남는 질문. 이 글은 성탄절을 기념하는 데서 멈추지 말고 삶의 태도와 신앙의 자리를 돌아보라고 초대합니다. 그리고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묻습니다. 빈방 있습니까? 우리 역시 삶의 구석구석에 이런 작은 빈방을 하나쯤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 어쩌면 인생이란 예수님이 머물 수 있는 작은 빈방 하나면 충분하고도 남는 것이 아닐까? 감사합니다.